안녕하세요. 소니아요가 김성은이에요. 오늘은 우리 목, 목 건강을 좀 체크해 볼까 해요. 한국 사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목에 질환이 있대요. 일자목이거나 거북목이거나. 어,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스마트폰 이제 너무 일상이잖아요. 어, 하루 중에 나랑 제일 많이 있는 친구잖아요. 그럼 그걸 이렇게 스마트폰이든 컴퓨터든 운전이든 많이 하시는 것만큼 내 목은 어떻게 해요? 근데 사람들이 그거에 대한 인지가 많이 없어서 고개가 많이 앞으로 떨어져서 생활을 하고 그걸 어떻게 교정하거나 변화해야 된다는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머리는 자기의 몸무게의 십분의 일 정도가 머리의 무게예요. 예를 들어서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머리만 육 킬로그램예요. 육 킬로그램면 애 하나인데 <laughs> 그럼 그 애 하나를 목에 걸, 이렇게 목 위에 간당간당한 경추 일 번 뼈 위에 육 킬로그램를 들고 다니는데 운동을 전혀 안 해주면 목에서 얘기하겠죠. 불편해요. 힘들어요. 그래서, 어, 그럼 목을 어떻게 운-, 움직여야 되죠? 목 스트레칭을 뭐 수시로 많이 해줄까요? 목을 돌려줄까요? 아니에요. 어, 목이 이미 일자목이고 거북목인데 여기서 목을 한 바퀴 돌리는 운동들은 디스크를 더 이렇게 누르거나 자극할 수 있는 불필요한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요, 내 목 상태가 어떤지 측정해 보세요. 아주 쉬워요. 저랑 같이 벽으로 이동하실 거고요. 이렇게 편하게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다들, 음, 벽 쪽에 그냥 앉으세요. 뭐 깔고 앉으셔도 되고 바닥에 앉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머리를 벽에다가 완전히 기대고 느껴보세요. 어, 평상시에 내가 많이 쏟아져서 앉아있는 이 느낌이랑 머리를 벽에 기대서 어깨 끝 하나하나를 완전히 벽에 붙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엄지손이 지면으로 떨어지게. 이 자세 서서 하셔도 되는데요. 음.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가슴이 열리고 어깨랑 쇄골이 일직선이 되고, 아, 내 머리가 많이 떨어져 있었구나 그동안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아주 쉬운 첫 번째 테스트가 돼요. 그래서 그럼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우리 그 일자목이나 거북목, 거북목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는 목 교정하는 방법이 뒤통수로 벽을 미는 거예요. 정수리 꼭대기가, 어, 실이 하나 매달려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래서 앉은 키가 충분히 커지고 내 정수리가 천정 꼭대기에 붙어요. 그럼 척추뼈가 드르르륵 길어지겠죠? 그거 유지하면서 머리를 뒤로 미는 거예요. 이것도 쉬워 보이죠? 해보세요. 턱을 들고 뒤통수로 벽을 밀면 목 뒤에 텐션이 생기거든요. 목 뒤에 긴장. 그게 먼저 목, 목을 앞으로 떨어지는 것보다 들어주는 힘을 만들어주는 첫 번째 열쇠. 그 다음에 페이스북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요. 아이, 이중턱을 만듭니다. 이중턱을 만들고 그 상태에서 뒤로 밀어주세요. 이런 운동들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십오 초 이상씩. 저는 두 가지를 같이 하시라고 겸해 드리, 드리는 편이에요. 여자분들은요, 특히 목 주름에 신경을 엄청 쓰거든요. 내 목의 뒷면에도 내 목의 앞면에도 목 주름은 절대로 생기면 안 돼요. 그러면, 어, 뒤쪽도 제껴져 있지 않고 젖혀져 있지 않은 선에서 머리로 벽을 밀고 앞쪽 목 주름이 생기지 않게 뒤통수로 가볍게 벽을 밀면서 양손 엄지 손톱을 벽에 붙이고 승모근에는 긴장을 풀어주세요. 이게 가벼운 내 목과 어깨의 상태 체크이기도 하면서 충분히 좋은 운동이 되실 거예요.